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네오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코인 지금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했다. 어떤 구간이냐면, 현 구간에서 이렇게, 이렇게 쌍봉을 만들었죠. 근데 차트를 조금 길게 보자고요. 길게 보시게 되면, 2023년 연 고점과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네오 같은 경우에는 10월 들어서 알트 시장이 좋아지면서 연 고점을 돌파하려고 했지만 돌파하지 못했어요. 알트 코인 시청 차트 보시면은 2023년 2월 달 고점을 10월 달에 돌파해주면서 레벨업을 해줬거든요. 자, 근데 네오는 어때요? 네오는 다른 애들이랑 조금 커플링 되면서 움직였고 그에 비해서 상승탄력도가 조금 낮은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2023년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이 구간에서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시장 좋아지면서 수납매 돌고 들어 올리려고 하고 있는 패턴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1차보다 2차가 쉽고요. 2차보다 3차가 쉬워요. 그게 뭐냐? 돌파가 쉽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하려면 전에 묵은 매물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소화하지 못하고 밀리고, 그리고 이때는 금리 인상으로 쪼들겨 맞던 시기이기 때문에 하락세가 어쩔 수 없었죠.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지만, 이 구간에서 나오는 탈출 매물들에 의해서 또다시 밀리는 구간. 그런데 다시 시도를 해 준다. 어디시도 2만 원이라는 의미 있는 가격대 돌파 시도를 뭘로 하려고 해? 몸통으로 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11월 달에 2만 원 갔다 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윗꼬리를 너무 여러 번 달았어. 이번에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뭐가 다르냐면 자, 지금 시장이 어때요? 비트코인 계속해서 연 고점을 치러 올라가고 있죠. 지금 6천만 원 돌파했다가 밀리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거 채널 절대 깨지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상장부시라고 저는 3천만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벌써 어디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추세와 더불어서 우리 알트 역시 쑥쑥 자라날 텐데 이 알트가 왜 자라나? 그리고 비트가 왜 가? 2024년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제가 계속해서 입이 아프게 강조를 드렸었죠. 금리 인하라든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더불어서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있지 그리고 안감기까지 예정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제일 기다리고 있는 건 뭐냐? 당장 다가올 이 ETF. 이 ETF의 힘으로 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한 건데 혹시 이 자료 보셨나요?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미국 대기업들 금융 대기업들이 이미 신청을 해놓은 상황. 아크 인베스트라든지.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우리가 한 번쯤 들어봤을 대기업도 여기 싹다 있다. 이 말은 뭐예요? 이미 얘네들이 돈다발을 싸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ETF 승인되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고 지금 베팅 시장 자체는 1월 10일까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1월 10일 진짜 얼마 남지 않았죠? 자, 그래서 이 ETF 승인과 더불어서 우리 코인 시장 진짜 미친듯이 날뛸 준비가 됐는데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가 있냐? 여러분 이 자료입니다. 이게 뭐냐면 한 고래 세력의 지갑인데 2023년부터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어 축적하고 있는데 얼마나 축적했냐면 벌써 10억 달러를 넘게 했다고 해요. 10억 달러만 하나로 얼마예요? 1조가 넘습니다. 1조가 넘어요. 얘네들이 바보라서 이런 큰손 세력, 고래 세력들이 바보라서 2023년 끝자락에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도 계속 담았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돈 많은 애들은, 세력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죠. 비트코인 더불어서, 알트코인 미친 듯이 올라갈 걸 알고 있습니다. 비트가 날뛰면, 알트는 미친 듯이 더 폭발적으로 펌핑 나올 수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항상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더불어, 세력들의 움직임을 쫓아가야지만 돈을 봅니다. 왜냐? 백날, 첫날 차트 설명해봤자, 차트 깨고 내려가면 그만이에요. 차트보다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세력들의 힘이다. 이런 세력의 시나리오와 힘 없이, 우리는 절대 매매할 수가 없어요. 이런 세력들을 항상 추적하고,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승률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네오, 현 구간 되게 중요한 위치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전 고점 계속해서 돌파 시도하는 세 번째 차례입니다. 2023년 들어서 세 번째 차례고 이런 세력들의 힘입어서 여기서 이거 뚫고 더갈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만약에 네오 들고 계시다면 반드시 세력들의 자료와 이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야지만 네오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로도 승률 더불어서 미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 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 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만화 봤자 연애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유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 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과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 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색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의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